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오일 경북 의성지역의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마늘을 수확해서 이렇게 다 묶어서 세워놓은 상황입니다. 어, 최근에 비가 온 상황에서 어, 마늘을 어, 손으로 어, 수확해서 어, 묶어놓은 모습에서 어, 이 농가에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많이 수고하셨다. 어, 그리고 어, 이 마늘을 한번 그 기계 작업이 마늘 한 마늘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마늘이 보면 이렇게 휘어져 있습니다. 그럼 기계 파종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어, 이, 어, 여기에 어, 뽀얀 면적이 크다 말은 깊게 심었다. 어, 그래서 어, 텃밭에 심는 농가들은 이래 마늘을 눕혀 심으면 어, 가을에 그 고, 고자리 파 그런 걸 안 뿌리 됩니다. 어, 요렇게 눕혀 심으면 어릴 때 올라왔을 때 잎 테두리 맺은 물방울 요리가지 요, 그런 고자리 파리가 가을에 안 생깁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마늘은 음, 가을에 고자리 파리나 봄에 에, 고자리 파리 무름병이 잘 안 생긴다. 어, 그 말은 어, 요 부분에 물방울이 요렇게 뿌리 쪽으로는 가지 않는다. 직접 가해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마늘을 어, 기계 파종해서 어, 여기는 어, 개수를 판매하는 단위이기 때문에 어, 마늘이 어, 개수는 엄청나게 많이 심었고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게 주화를 늦게 잘라 이게 단단합니다. 떼궁이. 그리고 주화도 이렇게 달려 있는 것도 있고, 어, 요, 여기 또 어, 중간에 에, 주화가 달려 있는 것, 단양, 단양 마늘 주화가 요 중간에 달려 있다. 요것은 씨마늘을 해도 됩니다. 그러면 어, 여기에서 계속 어, 주화 생산이, 주화로서 마늘을 생산할 수 있다는 거죠. 요걸 심으면 된다는 거죠. 씨앗으로 심는다. 어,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이 농, 어, 여기 논에 심은데 어, 땅이 질, 질척합니다. 어, 수분이 사십오 퍼센트에 이씨가 일 점 공사, 어, 그렇게 어, 늦게 비료를 해서 비료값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죠. 어, 마늘이 어, 여기서 밀식에서 어, 그래 크지는 않으나 어, 그 재배에서 어, 단단하고 좋게는 나왔다는 거죠. 이 마늘이 보면 어, 재배 중에 이렇게 단단하게 나왔습니다. 그 단단하게 나오고 어, 기계로 파종했기 때문에 어, 전부 다 이, 어, 꼬불탕 꼬불탕하다. 어, 그러나 어, 상품에서는 하등의 에, 차이가 없다. 마늘이. 예, 그래서 지금 어, 여기 어, 마늘 상태로 보면 어, 수확 상태나 어, 품질은 아주 잘 나왔습니다. 이 마늘이.
예, 품질이 아주 잘 나왔다. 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어, 그래서 육종 마늘이나 일반 자배, 재배 마늘이나 어, 우리가 다 수확 그 단위 면적당 경지 면적당 생산량이 늘어야 되는데, 어, 그 방법은 우리가 그, 어, 마늘이 비료 먹는 양에 비례한다. 어, 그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에, 어, 마늘 재배할 때 이 마늘이 얼마의 비료를 먹고 어떻게 생산하느냐, 이거 이 관계겠죠. 어, 마늘이 에, 제일 비료를 많이 먹고, 어, 제일, 어, 뭐 적게 먹고 이 관계, 우리가 생산량에 비례하는 관계. 에, 그래서 마늘은 심을 때 그 충분한 비료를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그 십일월 달 늦게 심어서 겨울에 에, 거의 안 올라온 상태에서 봄에 올라오기도 하고, 조금 일찍 심으면 가을에 올라오기도 하는데, 어, 육종 마늘은 어, 한지형이기 때문에 늦게 올라온다는 거죠, 이 마늘은. 그래서 어, 수확 시기도 좀 늦게 캐기도 하고, 어, 이 마늘이 단단하기 때문에 저장력이 좋다. 어, 그러나 어, 시비량은 충분히 먹어야 되는데, 어, 비료량을 적게 먹으면 이, 다, 이 또한 어, 생산량에 에, 비례한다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이 씨값을 일 점 오 이상 이 점 오까지 보면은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까지 더 좋다는 거죠. 그 비료량을 겨울에 충분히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더 다 수확할 수 있다. 그래서 어, 황금알농법에서 어, 마늘의 엽면시비 골드그린 두 번에 골드칼 한 번, 어, 그게 에, 물 오백에 일 점 오 리터에 설탕, 어, 삼 내지 오 킬로그램를 어, 겨울에는 사용한다. 근데 우리 그, 어, 육종 마늘은 올라오지 않, 어, 한지형 육종 마늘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봄에는, 어, 설탕을 삼 킬로그램를 쓰면 된다. 어, 그리고 엽면 시비를 충분히 해주면, 어, 잎이 두꺼워서 뿌리를 많이 발달해서 이것도 더 크게 키울 수 있다. 근데, 에, 크고, 어, 알이 나, 알이 커야만이, 에, 이게, 에, 마늘 인편이 커야만이 우리는, 어, 더 좋은 마늘이라고도 볼 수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내 재배하는 작물들이, 어, 질병 없이 키워야 된다. 어, 질병 없이 크려면 얘들이, 예, 충분하게 비료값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어, 이 씨값이 일 점 오 이상이 돼야 질병이 없다. 어, 그렇게 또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마늘이, 어, 기계 파종하면 우리가, 어, 요렇게 꼬부러진 거나, 어, 텃밭에 심을 때 뉘어 심으면, 어, 마늘이 질병을 잘 안 합니다. 그 텃밭에 심는 분들은 마늘을 눕혀 심어라. 에, 그리고, 어, 육종 마늘을 심을 거냐, 어, 일반, 어, 스페인산, 어, 어, 마늘을 심을 거냐, 아니면, 어, 대만산 그, 어, 조생종 그 육종 마늘을 심을 거냐, 어, 그에 따라서, 어, 심을 때, 에, 완효성, 완효성, 어, 비료, 어, 두 포 내지 세 포에 백 평당, 어, 그리고, 어, 요소를 갖다가 한 백 평당 두 포 정도 이렇게 심으면, 어, 마늘의 기비량이 충분하다, 가을에. 에, 그리고 추비는 겨울이든 봄이든 계속 줘서 이씨값을 맞춰라. 그리고 엽면 시비 자주 해주면 언제든지 다 수확할 수 있다.
에, 그리고 마늘이 질병이 어, 무름병에 비료가 부족해서 어, 잎에서 타고 내는 물방울이 몸속으로 들어가면 무름병, 그게 타고 뿌리를 가면 어, 뿌리 썩은 병, 흑색 썩은 병, 어, 그 다음에 그게 몸속에서 컸을 때 들어가면 뻥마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결국엔 비료 부족해서 생기는 것들이 마늘의 질병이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고, 마늘의 마지막에 에, 그 송화가루가 나는 시점에 어, 녹병이 나를 때는 그 녹병약은 꼭 살펴야 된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녹병은 온도가 이십 도 이상일 때 비가 올 때, 그리고 비 오고 난 뒤에 안개 낄 때 오기 때문에 어, 올해는 어, 비가 오면서 온도가 낮았기 때문에 녹병 발생이 안 했습니다. 꼭 그 재배 과정에서는 어, 녹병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그 비가 오면서 온도 값이 이십 도 이상이 돼서 비가 오고, 비가 오다가 그쳤다가 안개 끼다가 비가 오다가 이렇게 반복적인 날이 이루어질 때 녹병 그 포자가 날라서 마늘에 병을 들인다. 그 부분도 아신다면 어, 전년도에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녹병이 왔지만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녹병이 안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녹병에 대한 부분도 또 다 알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 어, 의성 어, 육종 마늘 수확연대에서 어, 더 다 수확하는 방법과 십일항 그 질병에 대해서 어, 텃밭 농사 짓는 분과 어, 이런 어, 여러 가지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